복이거든. 아무 없이 살다가 주님 일어나 보니 천국일 때 우리 장인어른이 그랬어. 난 하루 만에 다 갈 거다. 그러더니 진짜 하루 만에 가신 거야. 하루 만에. 나 어지럽다? 그러더니 병원에 가보니까 괜찮아요. 그러더니 패혈증으로 하루 만에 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이 잘 죽는 게 복이야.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뭐냐? 첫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건 성부의 복이야. 따라합시다. 성부의 복.
성부의 복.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복이란 말이야. 성부의 복. 성부의 복은 뭐냐면 오늘 성경을 읽어볼게요. 자, 창세기, 아니 신명기 칠 장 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너에게 사랑을 베풀 거다. 그러면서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한, 어디에서? 어디에서? 땅에서. 그러니까 이 땅에서 복 준다 이거야. 이 땅에서. 죽고 난 뒤에 천국 가는 복이 아니라 여기서 성부의 복은 땅의 복이야. 땅의 복이야. 그러니까 복을 주는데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식을 번식하게 하는데 네 복을 받음이 뭐라고 그랬죠? 만민보다 훨씬 더해요. 이게 개역 성경에는 만민보다 우승하다. 우승. 우승한. 모든 사람보다 뛰어난 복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야, 여러분, 이게 우리 하나님이 성부의 복은 어떤 자에게 주냐면 하나님의 이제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물질의 복이야. 물질. 물질. 이걸 뭐냐면 육, 육의 복이야. 육의 복. 하나님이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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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의 복을 주는데 이 복은 어떤 자에게냐면 하나님의